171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A라는 아이, B라는 아이 딱 보는 순간 야, 계산부터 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A라는 아이 딱 보니까 인수분해가 깔끔하게 되네요. 2, 3, 6이고요. 3에 마이너스가 있어야지 가운데가 마이너스가 나오게 됐네요. 그러면 답은 일자로 쓰는 거기 때문에 x 플러스 2, x 마이너스 3으로 인수분해되고 그럼 x의 값은 마이너스 2 또는 x는 3으로서 A라는 집합의 원소는 두 개가 있겠네요. 마이너스 2랑 3. 자, B라는 아이는요. 나도 몰라. 일단 2차니까 뭐 한 개에서 두 개 있겠죠. 중근이면 한 개일 거고 두 개의 서로 다른 실근이 나오면 두 개인 거고 뭐 허근 나오면 없는 거고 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B는 그대로 갖다가 일단 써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때 뭐라고 되어 있다? 그 두 집합 A, B에 대해서 A 빼기 B 차집합을 진행했더니 3이 나왔대요. 이거 무슨 소리라고 했어요? A랑 B가 있는데 A 빼기 뭐를 해버리면 B를 하면 남는 게 어느 쪽이에요? 요쪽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A 빼기 B를 해서 3이 나왔다는 얘기는 요 순수 A 부분에 뭐가 들어가 있어요? 3이 혼자 있어요 라는 건데 어? 방금 A라는 집합 뭐라고 했어요? 마이너스 2랑 3이라며. 그럼 마이너스 2는 자연스럽게 교집합에 들어가는 걸 알 수 있고, 어? 그러면 B라는 아이가 마이너스 2를 갖고 있다란 얘기는 누굴 계산했더니 여기 있는 2차 방정식을 계산했더니 뭐가 나왔단 얘기야? x는 마이너스 2가 있었단 얘기잖아. 그럼 x는 마이너스 2라는 애를 근, 즉 해로 가짐으로 갖다 뭐를 하면 대입하면 성립한다는 얘기죠. 아, 그러면 갖다 대입을 해주시면 4 플러스 2a 마이너스 10은 0으로서 2a 마이너스 6은 0. 그러면 2a는 6으로서 a는 얼마다? 3이다. 라고 해서 갖다 대입을 해주시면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0은 0이고 인수분해 진행을 해주시면 x 마이너스 2, x 플러스 5는 0으로서 아, b라는 아이는요. 2랑 마이너스 5를 집합으로 갖는 아이였구나 라고 하는 방법 하나. 이렇게 하는 방법 하나 또 있어요. x는 마이너스 2를 해 근으로 갖는다는 얘기는 무슨 뜻이야? 요놈의 자식 인수분해를 하면 하나는 x 플러스 2였단 얘기잖아요. 근데 뒤에가 마십이네. 그러면 얼마였겠어? X 마이너스 5였겠죠. 라고 해서 x는 마이너스 2 또는 x는 5라서 b라는 집합이 뭐였겠구나? 마이너스 2랑 5였겠구나 라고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자, 어쨌든 간에 결론은 나왔죠. A 합 B를 구해주시면 최종 정답 마이너스 2 3, 5가 되겠습니다. 라고 진행을 해주시면 되죠. 문제 꼭 잘 읽어주세요. 개수를 구하라고 했다면 3개, 지금은 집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